충격적인 얘기를 들은 게 있어서 하나도 모르겠다라는 말씀, 주중에 <laughs> 잘 모르겠다라는 말씀들을 <laughs> 들어가지고 우리 저도 좀 더 쉽게 이렇게 풀어서 또 반복적으로 말씀드릴 테지만 우리 댁에서 한 번 더 책을 읽어와 주시고 또 영상을 한두 번만 더 봐주시면 조금 더 기억이 쉽게 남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함께 우리 같이, 저도 힘들고 여러분들도 힘든 시간인 거 압니다. <laughs> 시간이 우리 같이 힘차게 힘써서 우리 이 하나님을 아는 이 시간 함께 보내시길 소망합니다. 네, 지난 시간 저희는 그리스도의 삼중직에 대해서 함께 나누어 보았습니다. 맞아요. 영원한 제사장이신 그리스도, 영원한 제사장으로 오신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과 우리를 연결하는 완벽한 다리가 되어주신다라고 함께 나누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 예수님을 통해서 어디서든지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죠. 우리가 꼭 과거처럼 성전에서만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이곳 예배당에서도 하나님을 예배드릴 수 있고, 우리 각자의 집에서도 삶의 자리에서, 일터에서, 대중교통 안에서, 자신의 차 안에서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누구를 통해서요? 영원한 제사장이신 그리스도 예수를 통해서. 우리가 지난주에 함께 나누었던 것처럼 우리가 기도를 마칠 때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를 하잖아요. 그 개념 중 하나가 여기에 내포되어 있는 개념인데요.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영원한 제사장이 되시니 그를 통하여 우리는 성부에게로 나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기도를 들어주시는 성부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를 통해서 올려진 우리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에 응답해 주시는 개념이 기도의 과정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것이 가능한 이유가 예수님께서 우리의 영원한 제사장이 되어주셨기 때문에, 우리와 하나님을 잇는 영원하고도 완전한 통로가 되어주셨기 때문에 가능하다라는 것을 지난 시간 함께 나누어 보았습니다. 이어서 영원한 선지자이신 그리스도를 함께 나누어 보았는데요. 선지자의 역할이 뭐라고 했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전달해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선지자의 역할이라고 했는데요. 말씀 그 자체께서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셨어요. 말씀 그 자체이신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길과 진리와 생명을 전파해 주셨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바른 하나님의 말씀을 접할 수 있고 들을 수 있다는 거죠. 다시 말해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만 우리는 하나님을 알 수 있다는 거죠. 말씀 대신 그분이 이 땅에 오셨고 우리는 그분을 통해서 누구를 알아간다고요? 하나님을 알아간다 라는 것이 이제 영원한 선지자로서의 그리스도의 역할이십니다. 마지막으로 영원한 왕이신 그리스도는 어떤 역할을 하실까요? 왕 하면 우리가 생각나는 게 보호와 통치 맞습니다. 박수. <laughs> 네, 장로님 맞춰주셨어요. 네, 보호와 통치는 다른 말로 섭리라고 표현했죠. 우리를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그 중에 우리의 왕으로 오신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죄와 사망의 권세로부터 해방시켜 주셨고, 우리를 안전하게 지키시고 또 우리를 바르게 빚어가시는 그 모든 과정, 우리 그리스도와 연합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 안에 속하여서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과 함께 기쁘게 살아갈 수 있는 그 안전함이 어디로부터 오냐? 영원한 왕이신 그리스도의 통치와 보호하심으로부터 온다라는 것을 함께 나누어 보았습니다. 마지막에 우리가 두 나라 시민이라고 얘기한 거 혹시 기억나시나요? 첫 번째, 우리는 지금 현재 이 세대를 살아가는 대한민국 또는 이 세상의 시민으로서 살아갑니다. 두 번째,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 그게 사실은 먼저죠. 하나님의 나라 백성된 우리가 또 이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데요. 이 상황 속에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취하신 이미 승리하신 인생을 살아가나 아직 그 나라가 이 땅 가운데 펼쳐지지 않는 이 과도기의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데요. 이것을 이미와 아직 아닌 사이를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이라고 함께 나누어 보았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그 삶을 어떻게 살아가야 됩니까? 라는 질문이 이제 오늘 함께 나눌 32문의 내용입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그런데 어찌하여 당신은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립니까? 답입니다. 시작. 또한 이 세상에서 사는 동안에 자유롭고 선한 양심, 죄와 마귀에 맞서 싸우며 그 후에는 그와 더불어. 네, 저희는 그리스도인이지요. 그리스도인의 다른 말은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사람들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왜 우리가 그리스도인입니까? 우리는 그리스도와 깨어질 수 없는 연합을 이룬 존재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믿습니다. 우리에게 믿음이 생겨났어요. 그 믿음과 함께 곧바로 연결되는 것이 뭐냐면은 예수님과 깨어질 수 없는 한 몸을 이루게 됨이라는 거죠. 연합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구원이라고 정의된다라고 함께 나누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인생이다라고 했을 때는 그리스도와 한 몸이 된 인생이다. 그리스도께서 하신 그 모든 것이 나의 것이 됨, 이 구원이죠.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십자가 지셨고 우리를 의롭게 해주셨고 우리를 위하여 율법을 완성시키셨고 우리를 위해 해주신 그 모든 사역들이 그리스도 예수를 통해서 우리에게 곧바로 전해지는 것, 그리스도와 함께 연합된 존재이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다라는 것을 함께 나누어 보았는데요.
우리는 이 그리스도인의 뜻을 한 번 더 깊게 생각해 봤을 때 그 의미를 깊게 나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저 앞에 나와 있는 것처럼 영어로는 크라이스트하고 접미어가 붙었어요. 접미사가 붙었는데 저 접미사는 뭐뭐 하는 사람으로 해석이 가능합니다. 이걸 조금 더 의역을 하면은 그리스도 하는 사람이겠죠. 이게 직역이라고 한다면 그리스도 하는 사람을 좀 더 우리가 쉽게 풀면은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사람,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사람 정도로 우리가 해석이 가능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 저 아진 집사님 계셔가지고 상당히 지금 영어에 대해서 말씀드릴 때 <laughs> 조심스럽긴 한데요. 네, 다음 헬라어 있어가지고 조금은 자신감을 얻고 <laughs> 다시 얘기합니다. 자, 크리스천이라고 했을 때 영어로 이제 예수님을 따라가는 사람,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으로 우리가 해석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 이제 그리스어로 넘어가면 크리스티아노스라고 발음이 되는데요. 그리스도인을 크리스티아노스라고 하는데요. 크리스토스라는 그리스도와 이아노스라는 따르는 자들이 합친 합성어가 크리스티아노스라는 그리스도인을 가리키는 헬라어, 그리스어지요. 빨간 글씨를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들, 그리스도의 열렬한 지지자. 이 존재들이 바로 그리스도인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이 되어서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었어요. 우리의 그런 마땅한 역할은 뭐냐면은 그리스도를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이죠. 또 그리스도를 닮아 살아가는 자들이고, 그리스도 하면 껌뻑 죽는 그리스도의 열렬한 지지자들이 바로 누구라고요? 우리와 같은 그리스도인이다라는 것을 이 크리스천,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에 담긴 의미입니다. 우리가 그래서 그리스도인이라는 단어를 우리가 생각하실 때, 그 개념을 생각하실 때 이 깊은 의미가 그 단어에 담겨 있다라는 것을 함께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스도인이라고 했을 때는 예수님과 연합된 존재들이라 했죠. 그럼 예수님의 삼중직, 좀 전에 우리가 함께 나눴 어떤 게 있을까요? 첫 번째 제사장, 두 번째 선지자, 세 번째 왕. 그리스도인은 제사장, 선지자, 왕적 사명을 살아내는 자들입니다. 넘겨주실래요? 네, 우리 그리스도인은 제사장, 선지자, 왕적 사명을 살아내는 존재들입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제사장 그리스도인이라는 제목인데요. 그리스도와 연합된 우리는 제사장의 사명을 감당합니다. 제사장의 사명 무엇인가요? 하나님께로 나아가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명이 제사장의 사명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로 부름받았습니다. 이 말을 조금 더 과격하게 표현하면요, 예배하지 않음은 우리의 그리스도인에 있어서 직무유기다 라고 표현될 수 있습니다. 예배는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그리스도인, 우리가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이라고 한다면 마땅히 당연히 해야 될 게 뭐냐면 하나님을 예배함이라는 거죠. 그것은 우리가 정말 우리의 가장 기본에 깔려있는 가장 기본적인 의무인 거죠. 우리 의무를 다하는 인생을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우리의 마땅한 의무가 뭐냐면은 예수님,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로 우리가 서 있습니다 라는 거죠. 그러나 여기에 하나님의 그 사랑이 담겨 있는데요. 예배는 명령인 동시에 우리를 살릴 은혜의 방편이기도 합니다. 마땅히 수행해야 할 하나님 주인께서 우리 종에게 내리신 명령임에도 불구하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담아두셨다라는 겁니다. 예배를 통하여 우리는 그리스도인 됨의 그 평안함을 누리죠. 또 예배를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을 만남을 통해서 참된 회복을 경험합니다. 또 그 하나님을 만남으로 위로와 평안을 누리게 되죠. 이처럼 예배는 우리가 애써서 힘써 수행해야 될 사명인 동시에 우리를 회복시킬 하나님의 은혜의 방편이라는 겁니다. 참 감사하지 않습니까? 그냥 명령에서 애써 수고하고 노력해라라고 말씀하셔도 무방할 텐데 하나님께서는 그 가운데 우리를 회복시킬, 우리를 기쁘게 할 은혜를 담아두심으로 말미암아 그것을 찾고 누리며 기뻐할 수 있게 해주심으로 우리의 소명을 다할 수 있게 모든 것을 다 깔아주셨다라는 겁니다. 이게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죠. 그 사랑 기억하면서 우리가 어떤 존재다? 우리는 예배하는 존재다. 네, 다시 한번 같이 따라해 볼까요? 우리는 예배하는 존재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이렇게 우리는 예배자 곧 제사장의 사명을 감당하는 존재들입니다. 다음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이 선지자적 사명이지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은 선지자의 사명입니다. 좁은 의미에서의 선지자적 사명은 저와 같은 목회자들에게 부여된 사명인 것 같습니다. 저희가 말씀을 묵상하고 해석하고 적용하여서 바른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 교회 공동체에게 선포하고 함께 나누는 사역을 저희가 하고 있다 한다면, 넓은 의미에서의 선지자적 사명은 우리 모두에게 부여된 하나님의 사명이지요. 그리스도께서 지상명령을 내리셨습니다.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거라 라는 명령이 저에게만 내려진 게 아니라 어떤 누구누구에게만 내려진 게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내려진 하나님의 그리스도인을 향한 명령이라는 것입니다. 증인으로 이 땅을 살아가라, 이 말이 뭐냐면은 선지자적 사명을 살아내라 라는 예수님의 명령입니다. 선지자적 사명의 수행은 우리 쉽게 말해서 복음을 전하는 거지요. 저희 교회는 매주 수요일마다 전도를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도 많은 분들이 함께 참여하고 있지만 더 많은 사람들이 함께 참여해서 우리 전도에 힘쓰는 우리 교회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또 삶으로 또 전도를 합니다. 삶의 자리에서 진짜 우리들의 입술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것과 함께 우리들의 인생 그 자체로 예수님을 전하는 삶을 우리는 살아가야 되는데요. 어떻게 살아낼 수 있을까요? 우리가 구별된 경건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낼 때 우리는 그 삶으로 우리들의 인생으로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아낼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은 죄와 구별되려 애쓰는 인생입니다. 완전히 구별될 수는 없겠죠. 그러나 죄와 싸우고 죄와 씨름하고 아등바등하면서 그 삶을 벗어나려, 조금이라도 그 삶으로부터 벗어나고 죄와 멀어지려는 인생을 살아가는 삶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삶인데요. 우리가 하나님만 기준이 되어서 하나님의 기준에 합당한 삶을 살아갈 때 우리는 죄로부터 구별된 길을 걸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께서 부여하신 이 선한 양심에 따라서 진실하고도 사랑 가득한 인생을 살아갑니다. 그리스도께서 보여주신 수고와 섬김과 헌신, 배려, 존중, 희생의 삶을 살아갑니다. 저 수많은 사람들이 아무리 이기적으로 그 인생을 살아간다 하더라도 우리는 이타적으로 인생을 살아가고, 남들은 괜찮아, 눈 감으면 돼 라고 얘기하는 부분에 있어서도 우리는 철저하게 조심하고요. 때로는 바보 같아 보이고 때로는 남들보다 뒤처지는 것 같아 보여도 우리는 진리 되신 그리스도 예수를 굳게 신뢰함으로써 그가 보여주신 인생, 예수님께서 힘이 없으셔서 그 모진 고난과 고통을 당하신 것 아니잖아요. 그 모든 것을 이루기 위한 사랑과 배려와 존중과 겸손에 따라서 그 모든 길을 걸어주셨다고 한다면 우리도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그리스도와 연합된 자, 그리스도의 열렬한 지지자, 그리스도를 따르는 존재들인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우리도 그 삶을 살아내는 거예요. 그 삶을 살아냄이 곧 선지자적 사명을 살아내는 우리들의 인생입니다 라는 것이죠. 이런 인생을 사노라면 처음에는, 그리고 좀 많은 시간 우리를 이상하게 볼 겁니다. 분명 저 사람은 손해보는 게 맞고 느리게 가는 게 맞아요. 근데 이상하게 그 삶이 너무 평안해 보인다는 거예요. 내가 생각했을 때 그거 손해보면 너무 가슴 아프고 너무 억울할 것 같은데 저 사람은 그 손해보는 삶을 살아가며 굉장히 기쁘고 평안하고 행복하게 인생을 살아간다는 거죠. 이상함을 느끼게 되고 그 이상함은 곧 궁금함으로 발전하게 됩니다. 이때 궁금함은 이상에서 부정적인 의미의 궁금한 게 아니라 저 사람은 왜 저렇게 행복하게 살아갈까? 저 사람의 비결은 뭘까? 저 행복함과 저 밝음과 저 평안함의 비결은 뭘까라는 궁금함이 느껴지게 됩니다. 그래서 그 궁금함을 통해서 어디를 들여다볼까요? 교회를 들여다보게 되죠. 저 사람이 속해 있는 교회 공동체에서 도대체 어떤 말씀이 전해지니까, 어떤 말씀이 전해지기에 무엇이 저 사람을 저렇게 행복하게 하며 무엇이 저 사람을 기쁘게 할까라는 관심이 우리를 통해서 이 교회 공동체 다시 더 나아가 하나님에게로 확장된다는 거죠.
이것이 바로 삶으로 우리가 전도하는 거예요. 상당히 힘들고 어려운 일인 것 같습니다. 나조차, 나 한 사람조차 그리스도인의 삶으로 건사하기 힘든 이 세상 속에서 우리는 복음도 전해야 되고, 우리는 그 삶을 또 철저하게 지키고 또 애씀으로 말미암아 우리 삶으로 전도를 해야 된다는 거죠. 하지만 이 모든 것 역시 우리들의 힘과 능력으로 하는 것 아님을 우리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우리 내주 역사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힘에 이끌려 우리 성령 하나님 의지하면서도 그 길 걸어가고 있다라는 거 함께 나눴던 거 기억나시나요? 우리의 힘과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함께하심, 하나님의 능력에 의지하여서 우리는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그렇게 하나님을 향하여 걸어가는 인생을 살아갈 때 우리는 선지자적 사명을 살아낼 수 있다라는 것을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복음 전파자 또는 선교자의 사명을 감당하는 존재들이다 라는 것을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혹시 괜찮으실까요? 이제 하나 남았습니다. 우리는 창조 질서를 회복시켜 나가는 그리스도인이죠. 이거는 왕적 사역입니다. 그리스도와 연합된 우리는 왕적 사역을 감당하는데요. 왕인 우리들의 사명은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하나님의 그 깨어진 것 같은 창조 질서를 회복시켜 나가는 사명이 우리들의 사역일 것입니다. 하나님은 태초에 처음부터 아담이라는 존재, 인간이라는 존재를 만물의 통치자, 대리 통치자로 두셨어요. 하나님의 법과 질서에 따라서 만물을 다스리도록 인간이라는 존재를 하나님께서 두셨습니다. 하지만 우리 모두가 잘 아시는 대로 죄로 말미암아 그 모든 것이 다 누그러졌습니다. 하지만 그곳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새 생명을 얻은, 우리는 이미 그리스도 예수와 함께 승리한 그리스도인이라는 겁니다. 이에 우리에게 내려진 왕적으로서의 사명은 이미 틀어져 버린 그 세상을 다시 회복시켜 나가는 삶을, 그 사역을 우리는 살아내야 된다라는 거죠. 어떻게 회복시켜 나갈까요? 연결됩니다. 바른 질서를 우리가 먼저 살아냄으로써. 이 왕적 사명은 제사장적 사명과 선지자적 사명이 합쳐진 사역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매일의 삶 가운데 우리가 우리에 맡겨진 그 사명이자 명령인 예배자의 삶을 매일매일 살아갑니다. 그렇게 회복된 그리스도인의 인생을 늘 이 예배라는 걸 통해서 경험함으로써 우리는 다른 바른 말씀을 전할 수 있는 존재로 변화되고요. 그 예배를 통하여 힘을 얻고 회복된 우리가 우리 삶에 구별된 경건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점점 더 서갑니다. 바르게 세워져 가는 거죠. 그 삶은 곧 선지자적 사명을 감당하는 삶이라고 함께 말씀드렸습니다. 그렇게 우리들의 삶의 자리에서 우리가 전하는 메시지, 우리의 삶의 모양을 통해서, 우리의 어떠한 정신, 우리의 어떠한 행동들 통해서 하나님의 바른 질서가 전파되는 거죠. 뿌려지는 거예요. 우리가 쓰레기 하나 줍는 것조차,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도덕을 넘어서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살아내는 그 모든 걸음들 속에서 이 누그러진 세상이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 따라 살아가는 우리들의 이 모든 걸음들을 통해서 회복시켜 나가주시는 게 하나님의 우리를 통한 사역이라는 거죠. 우리가 왕적 사역을 펼친다라는 것은 뭐냐면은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회복시켜 나가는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다 라는 거죠. 이 상당히 귀한 사명과 또 소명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우리 모두에게 있는 거죠. 우리들의 삶에 어떠한 형편과 어떠한 상황과 어떠한 입장에 우리가 놓였을지라도 하나님은 그곳에서 우리를 밝게 빛나게 하셔서 우리로 예배자의 삶을, 우리로 복음을 전하는 선지자의 삶을 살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창조 질서를 회복시켜 나가시는 왕적 사명을 우리를 통해서 펼쳐 나가신다 라는 게 우리에게 부여된 왕, 제사장, 선지자의 사명이다 라는 것입니다. 이 모든 사명은 우리들의 힘으로 해낼 수 없습니다. 우리에게 부여된 사명, 그 시작점이 어디서부터 시작되었나요? 그리스도 예수와의 연합으로부터 시작된 것이라고 한다면 우리들의 모든 사명 가운데 누가 함께 해주실까요? 예수님께서 함께, 예수님께서 성령 하나님을 통하여 우리와 함께 해주시는 거죠. 그러니까 그리스도께서 우리들의 삶을 통하여 펼쳐나가시는 사역에 우리가 참여한다 정도로 우리가 이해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것은 완벽이 아니라 진실 또는 진심입니다. 때로는 넘어지고 때로는 실패하겠죠. 우리는 연약하고 죄악된 존재이기 때문에. 그러나 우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낙심하고 포기하고 나는 할 수 없어라고 그 자리에 주저앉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마땅히 살아내야 될 그 삶으로 다시 일어나서 나아가는 것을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하세요. 그런 우리를 격려하시고 괜찮다 괜찮다 말씀하시면서 오늘 넘어져도 괜찮다, 내일 다시 일어나면 되지, 내일 넘어져도 괜찮다, 모레 일어나면 되지, 내가 너희를 일으켜 세워줄 것이며 너희는 내 안에서 기쁘게 그 길을 걸어가기만 하면 돼 라고 우리에게 위로하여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 사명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사명이기 때문에 내 힘 의지할 것 없어요. 하나님께서 다 알아서 해주실 테니 우리는 하나님 의지하면서 이 우리의 사명만 기억하면서 걸어나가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인 것 같습니다. 예, 물론 아무리 애쓰고 아무리 노력해도 우리가 우리의 제사장적, 선지자적, 왕적 사명을 살아낸다 할지라도 이 세상은 더 악해질 것입니다. 우리의 희생에도 불구하고 우리 눈앞에 놓인 그 어떤 회사 내지는 우리 공동체, 집단조차 쉽게 바뀌지 않을 것입니다. 아니, 어쩌면 큰 빛을 보지 못하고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게 되는 그날을 맞이하게 될 수도 있겠죠. 하지만 낙심할 필요 없습니다.
우리의 영원한 제사장이자 영원한 선지자이자 영원한 왕께서 우리를 통해서 미처 하지 못한 그 일을 완벽하게 마무리 지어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 모든 틀어진 질서를 완벽하게 우리 주님께서 회복시켜 주실 것이기 때문에 지금 그것이 이뤄내지 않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낙심할 필요 없어요. 내 삶 가운데 이루어지지 않는다 하더라도 우리가 포기할 필요가 없어요. 예수님께서 이미 승리하셨고 또 최후에 끝내 완성시키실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믿음 속에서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그 일을 살아내는 것입니다. 종합하면 우리는 이미 승리하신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그러나 아직 아닌 이 죄악된 세상 속에서 마치 이미 완성된 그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그 삶을 살아감으로써 아직 아닌 이 세상 속에서 복음을 전하는 그 회복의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제사장, 하나님의 선지자, 하나님의 왕 된 그리스도인입니다. 우리 모든 것 기억하시면서 우리의 사명 또 힘차게 또 즐겁게 주님 안에서 넉넉하게 살아내는 우리 모두 되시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무엇이라고 우리에게 그토록 귀한 사명을 주셨습니까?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회복시켜 나가는 제사장의 인생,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회복시켜 나가는 선지자의 인생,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회복시켜 나가는 왕의 인생을 살게 해주신 주님의 은혜 감사합니다. 그러나 여전히 부족하지요. 여전히 넘어집니다. 우리의 이 썩어질 육체는 이 죄악됨에서 벗어나지 못하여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가곤 합니다. 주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는 주님을 믿습니다. 내 너를 떠나지도 버리지도 않겠다 말씀하신 그 주님을 의지합니다. 그 주님과 함께 걸어갈 터이니 우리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회복의 역사를 굳세게 펼쳐 주시옵소서. 우리 그 하나님께서 펼쳐나가신 그 삶을 우리로 기뻐하며 누리며 즐거워할 수 있게, 낙심치 않게 우리의 연약함이 하나님의 어떠한 것도 틈탈 수 없다는 것을 우리가 굳게 기억하면서 하나님 손잡고 기쁘게 걸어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 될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